사실 티비에서 많이 부른 노래는 아닌데 여러분들 좀 생소하실 텐데 너무 잘 따라해 주셨어요. 근데 그 여성분들 목소리가 너무 압도적으로 커가지고 이번에는 남자 여자 나눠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 준비됐어요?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남성분들 지금 고개 숙이고 있죠? 자, 남성분들 준비됐어요? 어우, 군대인 줄 알았습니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laughs> 어, 너무 억지로 달라는 것 같잖아요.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남자 대 남자라는 노래였고요. 아, 여러분과 함께해서 더 즐거운 아, 노래가 된 것 같습니다. 어, 늘 이렇게 방송에서 인사를 드리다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 대답을 듣고 싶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뭐 날씬해요, 잘생겼어요, 뭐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또 예능에서 즐거움을 드리고 또 노래로서 인사를 드리지만 이렇게 현장에서 여러분들 뵙는 재미가 아주 즐겁고 행복합니다. 특히 오늘처럼 저에게 이렇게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을 주시면 아, 훨씬 더 기분 좋은 공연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좀 인생을 응원하는 곡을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신발끈이라는 노래인데요. 음, 여러분들 혹시 사시다가 아, 지금 나에게 어떤 큰 시련이 왔나 싶을 때 다시 한번 신발끈 꽉 조여매고 앞을 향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가 담긴.